안녕하세요. 계명대학교 동산의료원 이유진입니다. 이 연구는 한국의 인프라메트리 바위 디지즈와 오토이민 헤파타이티스 환자에서 아자시오프린의 에드베스 이펙트의 차이를 비교해 본 것입니다. 한국에서 IBD의 프레버런스는 급격하게 증가하고 있습니다. 한편 오토이민 헤파타이티스는 비교적 드물지만 진단 즉시 치료를 해야 하는 질환입니다. 아자시오프린은 IBD와 AIH 모두에서 메인터넌스, 스테로이드 스페어링 에이전트로 최근 많은 연구들에서 아자시오프린의 우수한 효능과 리미티드 사이드 이펙트가 보고됨에 따라서 널리 사용되고 있습니다. 기존의 여러 연구들이 IBD 환자에서 아자시오프린의 애드벌스 이펙트에 대해서 보고한 바 있지만 IBD와 AIH에서 아자시오프린의 부작용의 차이에 대해서는 거의 보고가 없었습니다. 따라서 이 연구에서는 한국에서 아자시오프린으로 치료받은 IBD와 AIH 환자에서 아자시오프린의 에드벌스 이펙트의 차이를 비교해 보고자 하였습니다. 2002년부터 2011년까지 개명대학교 동산의료원에서 IBD와 AIH로 인해 아자시오프린 치료를 시작한 환자들의 자료를 후향적으로 분석하였습니다. 그리고 이 환자군에서 프리니컬 캐릭터리스틱과 아자시오프린으로 인한 애드버스 이펙트를 조사해 보았습니다. 이 연구에 인루된 환자 군의 프로차트입니다. 연구 기간 동안 아자시오프린으로 치료받은 224명의 환자 중에 아자시오프린 치료를 다른 병원에서 시작한 8명 그리고 아자시오프린 인듀스드 사이드 이펙트의 히스토리가 있는 3명, 팔로비로스된 19명을 익스크루전한 이후에 IBD 군에서 139명, AIH 군에서 55명이 최종적으로 인놀되었습니다. 인놀된 환자 군의 베이스라인 캐릭터리스틱입니다. 진단 당시 나이는 AIH 군에서 IBD 군보다 더 많았고, AIH 군은 페메일 도미넌트 하였습니다. 이니셜 스테로이드 컴비네이션 테라피는 AIH 군에서 IBD 군보다 더 많았습니다. 하지만 아자시오프린의 치료 기간이나 에드블스 이펙트가 발생이 발생과 관련이 되어 있다고 알려진 TPMT 진도 타입은 두군에서 통계적으로 유의한 차이를 보이지 않았습니다. 아자시오프린 사용 중에 IBD 환자군에서는 21.6%, 그리고 AIH 환자 중에서는 14.5%에서 에드블스 이펙트가 발생하였습니다. 이러한 애드버스 이펙트가 발생한 환자들을 비교한 결과입니다. 애드버스 이펙트 발생 당시 컨커미터트 스테로이드 세라피 그리고 아자시오프린 시작 시점부터 애드버스 이펙트 발생까지의 인터벌 아자시오프린으로 인한 애드버스 이펙트로 인해서 아자시오프린을 중단한 환자 또는 입원한 환자의 수는 두군 간의 통계적으로 유의한 차이를 보이지 않았습니다. IBD와 AIH에서 아자시오프린 관련 애드벌스 이펙트를 비교해 본 결과입니다. IBD군에서 AIH군보다 애드벌스 이펙트가 더 많이 발생하는 경향을 보였으며 그중 류코페니아는 IBD군에서 AIH군보다 통계적으로 유의하게 더 많이 발생하였습니다. 그 외에 어큐트판크레아타이티스 노지아, 보미팅 스킨 래쉬 등의 발생에 대해서는 두분 간에 큰 차이를 보이지 않는 것으로 보입니다. 아자시오프린 복용 중에 유코페니아가 발생한 IBD와 AIH 환자들을 비교하였을 때 AIH의 평균 연령이 IBD 군보다 유의하게 더 높았으나 성별, 스테로이드와 아자시오프린의 이니셜 컴비네이션 테라피, 유코페니아 발생 당시 컨커미턴트 스테로이드 테라피, 어, 메살라진 세라피, 아자시오프린 시작 후에 유코페니아 발생까지의 인터벌 등에서는 두분 간의 유의한 차이를 보이지 않았습니다. 이 연구를 통해서 아자시오프린의 애드버스 이펙트는 AIH군 보다 IBD 환자에서 더 많이 발생을 하며 그 중에서도 유코페니아가 가장 많이 발생함을 알수 있었습니다. 따라서 아자시오프린으로 치료 중인 IBD 환자에서는 이러한 부작용의 발생에 대해서 좀더 주의 깊은 관찰이 필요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하지만 이 연구는 단일기관에서 적은 수의 환자군을 대상으로 한 후향적 연구이므로 이러한 연구를 발리데이션하기 위해서는 더 많은 환자군을 대상으로 질환별로 아자시오프린의 부작용과 TPMT 진호타입에 대한 연구가 필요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